자, 제가 사진 찍는 걸 너무나 좋아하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삼각대 협찬을 받았는데 사실 그래요. 저 삼각대 정말 <laughs> 많습니다. 한 일곱, 여덟 개 됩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 번씩 뭐 번갈아 가면서 쓰지도 않고 쓰는 것만 쓰게 되는데 이번에 새로운 삼각대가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협찬을 받았어요. 근데 뭐 삼각대가 뭐 다 똑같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다르대요. 뭐가 다른지는 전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언박싱을 해봐야 알아요. 한번 까봅시다. Yo, yo, YC Onion. 다 똑같은 삼각대겠지? 뭐가 다르다는 거지? 볼에도 있고요. 뭐가 다르다는 거지? 뭐가 다르다는 거야? 어, 어? 어? 아, 보셨어요 여러분? 자, 삼각대가 원래 이게 여기 돌려가지고 이렇게 빼서 다시 돌리던가 아니면 찰카닥하고 버클을 빼가지고 늘렸다가 다시 버클을 다시 끼는 형태잖아요. 근데 이 녀석은 그냥 늘어납니다. 손으로 늘리면 그냥 늘어나요. 어? 대박! 어? 들어가지 않아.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들어가게 해야 돼 하는데 여기 보면은 Yo! Check this out! 레바가 있습니다. 요거를 옆에 탁 이렇게 옮기면은 들어갑니다. 오, 야, 지금까지 없었던 삼각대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지금 뭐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 삼각대를 다리를 빼내면 지가 빠지죠. 근데 들어가지 않아. 자, 요만큼만 빼고 싶다 하면 요만큼만 뺄 수 있어요. 그러고 나서도 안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푸시 있죠. 요거를 딱 옆으로 레바를 돌리면은 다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락과 언락이 있어요. 락이 된 상태에서도 다리가 뽑힌다는 거지. 하지만 안 들어가. 그 다음에 이걸 집어넣을 때는 그냥 언락만 딱 요렇게 레바를 돌려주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너무 편해요. 그래서 이 삼각대는 지금 실내외용으로 해가지고 뭐 비디오나 사진 촬영가들한테 너무나 편리한 그런 삼각대가 아닐까. 뭐 하나하나 지금 이거 풀려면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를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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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축축축 한 다음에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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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여러분 생각만 해도 힘들죠. 근데 얘는 그냥 잡아당기면 돼요. 그냥. 야우. 자, 어느 정도 큰지 한번 볼게요. 자, 한번 다 늘려볼게요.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제가 키가 백칠십일이라는 걸 감안해서 봐주시면 되겠어요. 언락만 이렇게 해주시면, 아, 세 군데 언락을 해주시면 그냥 쑥, 뭐 딸깍딸깍딸깍 안 해도 그냥 쑥 다 들어가요. 너무 편해. 너무 편해. 세상 편해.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개편한 삼각대네. 개편한 삼각대.